바로 전 영상에서 제가 위적을 푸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솔직히 앞에 알려드린 방법만으로 위적이 무조건 풀린다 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위적 풀기 두 번째 방법을 공개해드리려 합니다. 저번에는 위적을 직접적으로 푸는 방법이었다면 이번엔 위에 열을 가하고 조직을 이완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저번처럼 벡터 포인터라는 기기를 이용할 거고요. 혈자리에 적용을 할 겁니다. 하지만 적용의 방법과 원리는 에스아이 벡터 의학회에서 개발한 것임을 알려드립니다. 먼저 위에 열을 가하는 방법입니다. 벡터 포인터에서 빨간색 봉으로 발목선의 가운데라고 보시면 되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전문가분들을 위해서 추가로 extensor digitorum longus와 extensor hallucis longus 사이 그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가 해결하는 혈자리고요. 다음은 파란색 봉으로 두 번째, 세 번째 발가락 등뼈, 그러니까 이 번, 삼 번 metatarsal bone 사이 이분의 일 지점에 대주시면 됩니다. 이것도 자리를 찾았으면 꼭 동시에 대주시고 십 초 정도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먼저 아까 파란 봉으로 댔던 함곡은 그냥 두고요. 빨간색 봉으로 두 번째 발가락 발톱 외측, 발톱이 끝나는 바로 옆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여기는 한의학적으로 여태혈이라는 자리예요. 이것도 동시에 같이 함께 대주셔야 돼요. 이렇게 되고 십 초 동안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위적을 푸는 두 번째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.